자, HLB 주주 가족 여러분들 딱딱도사 김 대표 돌아왔고요. 자, 현재 시간이 오후 2시 42분입니다. 자, 설 연휴 잘 보내셨습니까? 지금 장이 다시 한번 좀 열렸는데 1월 마지막 날입니다, 벌써. 자, HLB 관련해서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 나와줬죠. 자, 오늘자 기사로 장 열림과 동시에 캄렐리주맙 미국 제조 품질관리 지적사항에 대해서 보완 완료됐다라는 소식이 나왔습니다. 자, 이전에 CMC 실사 당시에 먼저 FDA로부터 세 가지의 지적사항을 받았어요. 그죠? 그리고 항서제약이 이 세 가지 지적사항은 경미한 부분이다. 이거는 금방 조치할 수 있는 부분이다라고 얘기했는데 그 이야기에 걸맞게 빠른 시일 내로 보완 완료 조치가 됐습니다. 자, 그리고 FDA 측으로 보완 서류를 제출을 끝냈습니다. 그죠? FDA 답변이 언제 나올까요? 일단은 2월 1일까지는 안 나오겠죠. 그죠? 이때까지는 아무 얘기가 안 나올 거예요. 트럼프가 2월 1일까지는 FDA 외부 커뮤니케이션을 중단 조치했기 때문에, 그죠? 트럼프 행정부가. 그래서 보시면은 2월 1일까지 외부 발표를 전면 중단해라 이렇게 지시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 가지 미흡한 사항에 대해서, 그죠? FDA 측의 발표가 안 나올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2월 1일까지는. 자, 그리고 두 가지의 어떤 가능성이 있어요. 뭐냐면, 자, 2월 1일이 지났을 때, 2월 1일 이후에 우리가 뭘 기대할까요? FDA 측으로부터 CMC 결과 통보를 기다릴 거예요. 그죠? 결과 통보를 기다릴 겁니다. 근데 이게 안 나올 수도 있어요. 승인 때까지. 우리는 승인이 되냐 마냐로 이거를 알 수가 있는 상황이 올 수도 있습니다. 자, 왜냐면, 자, CMC가 아무 이상 없이 세 가지 경미한 사항이 완벽하게 조치가 끝났고 완료가 됐고 CMC가 통과가 됐다라는 소식이 나오면은 뭐예요? 이거는 승인이나 다름이 없습니다. 그냥 따놓은 당상이에요. 그래서 두 가지 시나리오라는 게 뭐냐면 완료가 됐다. CMC 세 가지의 조치 문제사항이 통과가 됐다. 잘 개선됐다. 이런 소식과 함께 HLB 주가가 엄청난 급등, 그죠? 급등세로 전환이 되는 추세 어떤 변환이 일어난다든지 추세가 바뀌는 변환이 일어난다든지, 그죠? 지금 당장 2월 1일 이후에 직후에, 그죠? 승인과 무관하게 승인을 기다리는 게 아니라 바로 주가의 추세가 변화되는 거죠.
그런 시나리오가 하나 있는 거고, 또는 CMC에 대한 어떤 최종 결과값이 안 나오는 거예요. 그죠? 세 가지 미흡한 사항에 대해서 보완 서류를 제출했지만 FDA에서 이거를 결과값은 내부적으로만 알고 있고 대외적으로는 발표하지 않는 그런 케이스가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럴 가능성도 있어요. 왜? 승인이 얼마 어차피 안 남았기 때문에. 그죠? 3월 20일 이내로 승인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냥 CMC 결과값을 최대한 가지고 있다가 뒤늦게 얘기하는 경우도 생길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랬을 때는 기다림에 대한 어떤, 그죠? 체력 소진이 생기겠죠. 주가의 어떤 체력 소진이 생길 수 있습니다. 기다림에 대한. 또는 기대감이 오히려 반영이 될 수도 있어요. 기대감. 아, CMC 결과값이 나올 건데 어떤 좋은 결과값이 나올 거다. 그런 걸 언론사에서 막 때려주면서 좋은 기대감으로 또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도 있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다방면적인 어떤 시나리오를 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시나리오를 정리해보는 시간. 그래서 오늘 굉장히 중요한 시간이 될 거고, HLB가 제가 구분응선은 넘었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죠? 거의 고지에 다다랐습니다. 거의 다 와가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부터 우리가 시나리오 잘 짜고 준비해 나가는 게 중요하다. 항상 주식에는 양면성이 있기 때문에 항상 제가 말씀드리죠. 시나리오적으로 우리가 무조건 올라간다 올라간다가 아니라 리스크에 대해서도 제가 말씀드렸던 FDA에서 이 보완서류 제출한 내용에 대해서 어떤 피드백이 안 나온다거나 승인 때까지 그랬을 때 또 주가가 지치는, 그죠? 체력적으로 지치는 어떤 그런 체력 소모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주가가 올라가는 데 있어서, 그죠? 계속 모멘텀을 주면서 계속 재료에 대한 결과값을 피드백을 받으면서 올라가야 되는데 그런 것들이 바로바로 FDA를 통해서 안 나온다면은 체력적으로 지칠 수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들까지 좀 살펴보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보완서류 제출이 나왔지만 여기에 그냥 와 제출 끝났다, 이제 끝났다 이게 아니라 지금부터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지금부터가. 그래서 영상을 집중해서 보셔야 되고, 영상 시작하기 전에 우리 딱딱주식 채널 구독과 좋아요로 많이 사랑해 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자, 제가 우리 가족분들에게 지금 이벤트를 좀 진행하고 있죠. VIP방, 그죠? 자, 이게 뭐냐? 제가 기존에 운영하고 있던 방은 딱딱도사 시즌2 가족방, 여기는 HLB에 대한 실시간 대응들, 그 밖에 증시 브리핑을 좀 도와드리고 있는 방입니다. 그죠? 자, 이 방은 전부 다 제가 무료로 바로바로 입장을 좀 도와드리고 있어요. 근데 지금 별도로 제가 딱딱도사 VIP방 90일 이용권 이벤트를 제공해드리고 있죠. VIP 전용방 입장 퀴즈 이벤트입니다. 그죠? 자, 이거는 뭐냐면 제가 이 VIP방에서 우리 가족분들에게 추천주를 통해서 VIP 전용 추천주를 통해서 굉장히 좋은 어떤 그런 추천주를 많이 내보냈는데 잠깐 보시면은 자, VIP방 90일 이벤트 진행하고 있죠. 지금 입장하신 분들이 102명 정도가 있어요. 102명 정도. 근데 제가 이벤트로 90일 이용권을 드릴 건데 총 500명, 선착순 500명께 이 혜택을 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은 자, 여기서 제가 나갔던 종목 뭐 있어요? 두산 에너빌리티. 대박이 났죠. 11월 4일 날 나갔던 종목입니다. 11월 4일 날. 자, 두산 에너빌리티 어떻게 됐을까? 차트 보시면은 두산 에너빌리티. 자, 11월 4일 날 나갔던 종목인데 11월이 요쯤 됐어요. 요쯤. 그렇죠? 요쯤 나가고 눌림목짜리 매수 타이밍 잡아드리면서 강력한 상승이 나와줬죠. 그죠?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딥시크 이슈로 약간 하락이 나왔지만 최근에 강력한 상승이 나와줬다. 자, 이런 종목들을 제가 뽑아드리고 있는 거예요. 또 제가 드렸던 종목 HLB도 있지만 9월 24일 9월 달에 조선주 테마와 전력망 테마를 알려드렸죠. 그죠? 9월 달에. 자, 조선주랑 전력망 어떻게 됐을까요? 전부 다 급등이 나왔다라는 거예요. 보시면은 제가 9월 달에 알려드리고 나서 자, 현대중공업 9월 달 언제예요? 이때죠? 완전히 저점 찍었을 때. 그죠? 9월 달에 저점을 찍었었던 이 시기, 단기 저점, 이 시기 때 알려드리고 강력한 상승이 나와주고 있다. 신고가 랠리가 나오고 있죠. 현대미포, 그죠? 조선주 9월 달에 제가 저점 찍어드리고, 그죠? 정확하게 잡아드리고 급등. 한국조선해양도 9월 달에 말씀드리고 급등, 그죠? 삼성중공업 9월 달 말씀드리고 급등 나왔죠. 한화오션도 마찬가지로 9월 달에 잡아드리고 급등 나오고 있다. 그죠? 이런 종목들을 완전히 제대로 잡아드렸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전력망 관련주 오늘은 좀 떨어지고 있지만 전력망 관련주도 보시면 11월 달 9월 달에 말씀드렸죠. 이 종목도 9월 달 언제예요? 이때죠. 그죠? 9월 달 말씀드리고 전력망 관련주 급등 나왔죠. HD 현대일렉트릭 9월 달에 말씀드리고 완전히 저점 잡았을 때 이 시기쯤 알려드리고 급등 나왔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보시면은 9월 달에 정확하게 말씀드렸던 조선주 테마, 전력망 테마가 완전히 급등 랠리가 나와줬다. 이런 종목들이 VIP 종목으로 나가고 있어요. 그래서 이 방에 기존의 딱딱주식 시즌2 방이 아니라 VIP 방에 90일 동안 무료로 이용해 볼 수 있는 이벤트를 제가 신년 감사 이벤트, 2025년 신년 감사 이벤트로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퀴즈의 정답을 맞추신 총 500분께 제가 VIP 전용방 입장 및 90일 무료 이용권을 제공해 드릴 건데 퀴즈 나갑니다. HLB는 간암 1차 치료제 FDA 승인을 앞두고 있습니다. HLB의 리보세라닙과 병용 투약으로 같이 승인 절차를 진행하는 약품명은 무엇일까요? 1번 캄렐리주맙, 2번 색전술, 3번 옵디보, 4번 키트루다. 정답을 알고 계신 분들은 알고 계신 정답의 정답 숫자 번호만 1번이면 1번, 2번이면 2번 정답 숫자 번호만 아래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010-4671-8281 번호로 알고 계신 정답을 문자로 보내주시면은 정답 맞추신 분들께 제가 VIP 전용방 입장 및 90일 무료 이용권을 바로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만 신청하시면 되겠고요. 정답 맞추실 수 있는 분들은 저한테 퀴즈의 정답을 숫자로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러면은 HLB를 본격적으로 다시 한번 보실 건데, 지금 HLB 기술적으로 본다면은 흐름 자체가 나쁘지 않아요. 그죠? 우리가 일단 피보나치로 좀 더 땡겨서 이 흐름들을 파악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보시면은 자, 우선은 이 고지 0.382, 그러니까 고점부터 저점까지 연결을 시켰을 때 0.382의 피보나치 이 수열의 이 자리까지는 뚫어낸 위치에 있어요. 그죠? 이 자리 뚫어냈죠. 그러면 지금 자리에서 사실 여기에 저항 자리에 걸려 있는 거예요. 86,800원. 86,800원 자리에 지금 저항이 걸려 있고, 사실 근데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피보나치 수열에서 가장 센 저항은 이 자리와 이 자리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래서 대략적으로 제가 75,000원짜리 이전에 계속 말씀을 드렸는데 정확하게 보면은 76,000원 정도 자리가 되겠네요. 자, 이 정도 자리에서 저항이 걸렸었고 여기를 뚫어주는 자리가 정확하게 나왔고 오랫동안 지금 이 자리 위에서 안착해서 움직여주고 있는 모습이에요. 제가 이전에도 설명드렸지만 CMC에 대한 일정이 통보되기 전까지는 이 자리 밑에서 박스권을 만드는 거고, CMC 일정이 통보되고 나서 실사가 끝났죠. 그러면 지금 어디에요? 이 자리 위에서 움직이는 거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지금 사실상 가장 강력한 저항대가 어디냐면 이 96,700원 자리예요. 그죠? 0.618. 이 자리에 저항대가 강력하게 몰려 있습니다. 요 포인트랑 요 포인트. 그죠? 여기서 저항 두드려 맞고 내려왔고 여기서 두드려 맞고 내려왔죠. 그래서 계속 여기서 저항이 걸렸던 패턴이 있는데 사실상 여기를 뚫어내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합니까? CMC 그죠? CMC 실사에 대한 어떤 결과물이 필요해요. 그러니까 CMC 결과 통과가 됐다. FDA CMC가 통과됐다. 사실상 FDA가 이때 불발이 났을 때 주가가 엄청나게 하락이 나왔죠. 1차 불발됐을 때. 이때 불발의 가장 큰 원인은 BIMO도 아니고, 그죠? CMC였어요. CMC. 항서제약의 CMC 문제가 가장 컸습니다. 그죠? 어차피 BIMO는 나이 등급을 받았기 때문에 나이 등급이 뭐예요? 조치 불필요 등급이에요. 그죠? 그냥 알려주기만 하는 거예요. 야, 너네 임상 사이트 중에 지금 우크라이나 사이트가 껴있어. 그래서 너네 지금 전쟁 중인 국가여가지고 실사가 불가능해. 이렇게 알려만 준 거예요. 그게 나이 등급이에요. 이해가 됐죠? 근데 너네가 이거를 딱히 조치할 필요까지는 없어. 나머지 사이트는 다 임상 실사가 끝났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는 그냥 냅둬. 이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문제될 게 아니에요. 근데 CMC 같은 경우는 문제가 됐죠. 그죠? 이 제조 품질 과정에 어떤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문제가 됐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CMC에 대한 어떤 결과값이 통보가 되면은 뭐예요? 96,700원짜리 돌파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영상 앞부분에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사실상 이 96,700원을 돌파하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겠죠? CMC 통과 결과값이 필요하다고 했어요. 근데 FDA에서 이게 2월 1일 이후에 나올 거라고 생각하고 있지만 만약에 안 나왔을 경우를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된다라는 거죠. 이해가 되셨죠? 왜냐면 CMC가 통과가 되더라도 FDA에서 이거를 늦게 발표할 수도 있는 거고 3월 20일 승인 전에 승인이 좀 더 빨리 앞당겨지면서 이 발표 없이 CMC 통과 결과 발표 없이 그냥 바로 승인 결과가 나올 수도 있는 거예요. 2월달 이내로. 그렇죠? 2월달 이내로 승인 결과가 갑자기 나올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무도 이걸 알 수가 없습니다. 그죠? 지금 FDA에서 얘기하는 그 3월 20일이라는 내용은 사실상, 그죠? 3월 20일이라는 내용은 사실 이때까지 법정 기한으로 끝내야 된다 이거일 뿐이지 3월 20일 딱 맞춰서 FDA 결과값을 내겠다라는 게 아닙니다. 2월 달에 발표가 날 수도 있는 거예요. 승인 결과가. 그렇기 때문에 항서제약의 CMC 통과 결과가 대외적으로 발표 없이 바로 승인에 대한 내용이 나올 수도 있다라는 거죠. 아무도 알 수 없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죠? 다만 이 CMC 결과에 대해서 보완서를 제출했고 항서제약도 사실 이 보완이 안 됐으면은 이 보완서를 제출할 이유가 없는 거예요. 그죠? 보완이 완벽하게 됐기 때문에 보완서를 제출하는 거고 거기에 따라서 어떤 내용들이 진행이 되면서 그 내용이 진행되는 거에 대한 어떤 소식들이 들려왔을 때 그런 것들을 좀 기대감으로 가져가면서 주가가 또 상승할 수 있는 가능성은 우리가 볼 수 있는 거죠. 이해가 되셨죠?
그래서 시나리오를 두 가지로 가져갈 수 있는 거예요. CMC가 통과됐다라는 어떤 결과가 나왔을 때는 바로 96,700원 돌파하면서 추세를 신고가 근처로, 그죠? 가장 최고가 근처까지 끌고 갈 수 있는 흐름이 나올 수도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고, 그죠? 그런 결과값이 나오지 않는다면 좀 더 박스권을 만들어주면서 천천히 흐름을 지켜볼 것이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죠? 그래서 박스권을 만들면서 실제 승인에 대한 내용이 나왔을 때 강력하게 올라갈 수도 있겠죠. 이해가 되셨나요? 그래서 이런 흐름들을 우리가 잘 지켜볼 필요가 있고, 우선은 가장 중요한 거는 지금까지의 흐름으로 봤을 때는 HLB가 승인될 수 있는 가능성은 굉장히 높아 보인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죠? 우리가 이야기의 흐름을 좀 살펴보면은 지금 우선은 FDA에서 5월 16일경에 2024년 한번 CRL을 줬을 때 17일이었죠. 17일. CRL을 줬을 때 그때 당시 BIMO 이슈와 CMC 이슈가 가장 컸습니다. 그죠? 근데 BIMO는 사실상 나이 등급을 받았기 때문에 조치 불필요 등급이었고, CMC 같은 경우는 조치 필요 등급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CMC 조치를 하기 위해서 항서제약에서 많은 노력을 했었고, CMC 실사를 1월 7일경, 6일에서 7일경 완료를 했습니다. 올해. 그죠? 근데 실사 결과에서 세 가지의 경미한 미흡한 상황이 나왔고, 그죠? 그 이후에 세 가지 경미한 상황에 대해서 1월 31일자로 보완 서류를 제출했다는 소식이 나온 겁니다. 그러면 사실상 지금 상의 히스토리로 봤을 때는 CMC의 어떤 문제에 대해서는 다 조치가 끝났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보이고요. 항서제약도 여기에 돈을 많이 썼기 때문에 얘네가 바보가 아닌 이상, 그죠? 얘네가 완전 주가 조작범이 아닌 이상, 그죠? 이런 실수를 하지 않을 거다 보는 거예요. 항서제약이 그래도 메이저한 회사예요. 중국 내에서는 굉장히 이름값이 있고, 실제로 얘네들이 가지고 있는 약품 라인업 중에 FDA를 통과시킨 라인업들이 5건 이상이 됩니다. 그죠? 실제로 FDA 등록된 약품들이 5건 이상이 돼요. 항서제약이. 근데 사실상 이런 회사가 어느 정도 인지도가 있는 회사가 이런 실수를 하진 않겠죠? 그죠? 두 번의 어떤 세 번의 실수를 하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리고 항서제약은 지금 홍콩에도 IPO를 추진하고 있을 정도로 홍콩 시장까지 상장을 추진하고 있어요. 그런 것들을 봤을 때는 항서제약이 꽤 메이저한 회사이고 바이오 업계에서는 나쁘지 않은 회사고, 그죠? 그런 것들을 봤을 때 좀 신뢰성을 가지고 갈 수 있는 부분들도 꽤 있다. 이렇게 판단할 수 있겠죠.
그죠? 항서제약이 실제로 기사를 또 찾아봐야겠지만 실제로 이전에 우리 가족분들을 보셨을 거예요. 캄렐리주맙에 대한 어떤 양산 준비를 끝내놨다라는 소식이 있었습니다. 그 얘기는 뭐예요? 실제 공장을 만들어 놓은 거고 캄렐리주맙 생산할 수 있는 공장, 이게 없으면 사실상 FDA CMC 실사를 못 받아요. CMC라는 거는 제조 과정을 다 보기 때문에 제조하는 시설들, 그죠? 무균 공정. 사실 이 무균 공정이 이번 CMC의 지적사항이었거든요. 이거에 대한 부분들을 다 보기 때문에 실제 생산할 수 있는 공장이 다 완비가 되어 있어야 돼요. 그죠? 그래서 이미 항서제약이 돈을 많이 썼기 때문에 이거를 대충대충 하진 않을 거다. 이렇게 보는 거죠. 이해가 되셨죠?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는 사실 보완 서류까지 제출한 마당에서는 거의 승인은 따놓은 당상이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죠? 그래서 승인 이후에 흐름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승인 이후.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HLB가 승인되고 나서 거기서 재료 소멸이 아니라, 그죠? 재료가 다 나왔기 때문에 소멸되는 게 아니라 HLB의 리보세라닙은 사실상 EMA, 유럽 의약품청의 FDA 승인 이후에 또 신청을 한다고 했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모멘텀이 또 있는 거고요. 그리고 리보세라닙이 한번 승인이 되면은 나머지 14개, 15개 암종에 대해서, 다양한 암종에 대해서 임상을 하고 있는 부분들에 대해서 이것도 어느 정도 인지도가 올라가고 임상이 가속화될 수 있다. 또 신청까지 빠르게 넘어갈 수 있는 부분들도 있다. 이렇게 보는 거죠. 이해가 되셨죠? 그래서 HLB의 리보세라닙이 사실상 이 3세대 항암제 중에서 가장 월등한 효과를 보여주고 있는 건 사실이에요. 시장 내에서 임상 결과로 봤을 때는. 그죠? 3세대 항암제의 거의 끝판왕이다. 이렇게 볼 정도로 굉장히 놀라운 효과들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시장에 이게 등록만 됐을 때는, FDA 통과가 됐을 때는 그 이후의 모멘텀이 더 강하게 작동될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래서 저는 승인 이후의 주가가 더 기대가 되는 부분들이 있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죠? 자, 그래서 오늘도 제가 중요한 내용들을 가져왔는데 그래도 2월 달로 넘어가기 전에 1월 달에 약속대로 항서제약이 보완 서류를 제출했습니다. 자, 너무나 기쁜 마음이 있어요. 저도 HLB를 3년 동안 또 영상을 꾸준하게 찍어왔기 때문에, 그죠? 올려드렸기 때문에 기쁜 마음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HLB 주주분들과 끝까지 함께 갈 거고, 이게 죽이 되든 밥이 되든, 그죠? 제가 리스크 관리 도와드리면서 지속적으로 HLB 영상은 제가 팔로우 할 테니까 영상을 집중해서 꾸준하게 봐주시기 바라겠고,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지금 VIP방 전용방 입장 퀴즈 이벤트가 나가고 있습니다. 90일 동안 무료 이용을 해볼 수 있는 90일 이용권이 나가고 있어요. 이벤트로. 90일 이후에는 어떻게 되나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 계시죠? 자, 90일 이후에 이 방을 이용을 못할지라도 90일 동안 좋은 정보들을 받아보면 되는 거예요.
제가 우리 가족분들에게 이 종목 VIP 전용방 새해 첫 번째 종목을 준비해 놨습니다. 그렇죠? 차트적으로도 굉장히 준비가 돼 있고 흐름이 굉장히 좋고 수급도 정확하게 실려주고 있고 바닥자리에서 추세를 들어 올릴 수 있는 흐름을 만들어냈기 때문에 이 박스권 자리 뚫어줬고 얼마 전에 이런 흐름들이 나와줬다는 거는 이 종목을 좀 기대해 볼 수 있는 기술적인 어떤 요인들을 갖추고 있다. 그래서 제가 VIP 전용방에서 90일 동안 여러 개의 종목이 나갈 겁니다. 뭐 5, 6개 정도의 종목이 나갈 텐데 그런 종목들을 꾸준히 받아보는 것만 하더라도 우리 가족분들에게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90일 무료 이용권 이벤트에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선착순 500분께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퀴즈의 정답을 맞추실 수 있는 분들은 HLB와 병용 투약으로 승인 절차를 진행하고 있는 약품명에 대한 질문입니다. 이 퀴즈의 정답 알고 계신 분들은 알고 계신 정답의 정답 숫자 번호만 1번이면 1번, 2번이면 2번, 3번이면 3번 뭐 이런 식으로 정답의 숫자만 아래 보이신 제 개인 번호 010-4671-8281 번호로 알고 계신 정답을 문자로 보내주시면은 정답 맞추신 분들께 VIP 전용방 입장 및 90일 무료 이용권까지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VIP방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퀴즈의 정답을 맞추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한 가지 제가 말씀 못 드린 게 있는데 VIP방 말고 제가 딱딱도사 시즌2 가족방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이 방에 제가 무료로 바로바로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어요. 이거는 계속 제가 무료로 운영하기 때문에 들어오셔서 주식에 대한 어떤 증시 정보, 그죠? 그리고 또 뭐예요? HLB에 대한 정보들을 꾸준하게 받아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는 어떻게 입장하냐? 제 영상을 보시면은 제 영상 댓글에 이렇게 입장 방법이 다 적혀 있어요. 그래서 링크를 클릭하시고 그리고 이 화면이 나오면은 여기 조인 채널 버튼 누르시면은 전부 다 입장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입장을 하시면 되겠고요. 이해가 되셨죠? 자, 이런 방식으로 입장을 하시면 돼요. 쉽죠? 그러면 저한테 이렇게 입장 요청이 들어오거든요. 그러면 제가 채널에 추가 버튼 눌러가지고 한 분 한 분 다 입장을 도와드릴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죠? 하종우님이 채널에 추가되었습니다. 김성규님이 채널에 추가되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제 영상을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저희 채널 구독과 영상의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